엄마는 이사할 생각 없어?
하고 싶은데
응. 왜냐면 자리 변동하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사실 하고 싶은 생각은 몇 년 전부터 있었어요.
응. 응.
근데 움직이기가 그게 이제 금전적인 것도 그랬고,
항상 안 그러면 못 가.
음, 음. 또 어디로 가야 돼요, 저는? <laughs> 갈 데가 없어요.
돈이 없는 거지 갈 데가 없나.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갈 데가 없는.
어. 응. 원래 내년 같으면은 세종 쪽으로 가도 되는 거고.
음,
응? 왜냐면 이제 내년에 이제 그쪽으로 문이 열리니까.
음,
만약 올해 움직이면 저 성성동이나. 응? 근데 비싸.
비싼 삼성동.
응? 근데 다들 힘들게 가요, 갈 때.
음,
근데 이것도 문서운이 있어야 가는 거야.
전 있어요.
어, 원래는 작년에 움직였어야 돼.
음,
응? 근데 엄마가 자꾸 재.
가고 싶은 마음은 예, 계속 많이 있었으니까.
응, 왜 집 문이 저렇게 뜨면은 자리 변동을 한번 해줘야 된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응? 뻔하잖아. 돈, 돈이 들어오는 건 뻔하잖아. 품, 엄마 아빠가 돈 들어오는 게 뻔한데 그거 갖다 움직이려니까 솔직히 답이 안 나오는 거야.
네, 맞아요.
왜 애들도 길러야지. 응? 뭔가 받쳐줘야 되지. 근데 너무 없이 시작했잖아, 두 분이서. 응? 그리고 엄마는 내 속 가슴앓이를 풀어내야 돼. 응? 남들이 보면 허허대고 웃는 것 같지만, 응? 이 응어리가 안 풀린단 말이야. 왜 어디다 하소연할 데가 없는 거야. 솔직한 얘기로.
맞아요.
응?
어, 어, 엄마 안 계시니까.
열심히만 살았어. 열심히만 지금까지 열심히만 살아오니까 솔직히 울고 싶어도 어디서 펑펑 울지도 못했단 말이야.
음,
응? 그러니까 가슴이 쑥검댕이가 됐지 지금.
음. 잘 안 울어요, 선생님.
응? 근데
예전에 잘 울었는데, 잘 안 울었는데, 음, 그냥 저기 한 거는 그냥, 어, 애들한테 못 해준 거, 엄마 소리 하면 잘 울고, 네, 다른 거는 잘 참으니까.
응, 응, 응.
근데, 어, 생각했던 것처럼 돈이 안 모아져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래서 그렇잖아요. 열심히만 산다고 되는 게 왜?
수입이, 예, 음.
고정 수입은 고정이잖아. 어쨌든 음,
그러니까 많이 들어오던 적게 들어오던 항상 없는 것 같아.
나갈 일이 자꾸 생기잖아. 나갈 일들이.
응, 맞아.
응? 그 나, 남들은 전세부터 시작하든지 집을 사놓고 시작을 하지만 엄마 아빠 만나서는 어때?
응.
밑에부터 시작해서 올라온 거잖아. 어쨌든. 응? 큰 돈 가지고 시작했어? 아니잖아.
응?
그냥 그래도 그냥 어렵지 않게 살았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어요.
응.
네.
그러니까 그래서 몰라. 엄마 딱 들어오니까 자리 변동하자 그러고.
음,
응? 그리고 둘째가 안쓰러워 보여. 왜냐하면 보면 쟤는 너무 일찍 철이 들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어때? 엄마 아빠 힘들까봐 지가 나가서 일하고, 어?
음,
엄마 아빠 힘들까봐 지 용돈 벌어야 되고, 돈을 달라고 하고 싶어도 눈치 보여서 못 달라고 그러고.
맞아요.
왜? 뻔히 돈 없는 거 뻔히 아는데 거기다 대고 돈 달라 소리를 못 하는 거야.
음,
응? 그러니까 둘째 보면 그래서 불쌍한 거야. 측은하고. 응? 그리고 원래 응? 친정 부모한테 못 해준 게 많어.
제가요? 저도 못했지만 그렇게 뭐, 어, 힘들게 살았죠. 그러니까 마음 아프게 많이 살았죠.
왜냐면 엄마가 저렇게 본인 친정 엄마가 울면서 들어온단 말이야. 갔어.
저희 엄마 일찍 돌아가셨어요.
근데 제대로 누가 나 하나 풀어준 사람이 없다고 그래.
엄마가. 아, 저랑 같이 와요? 같이 오셨어요?
본인이 따라 들어오니까 울면서 들어온다.
엄마가?
측은해서 본인 불쌍하다고. 한 번씩 부른단 말이야 본인이.
제가
솔직한 얘기로. 응? 왜 힘들고 어려우면 찾을 게 거기밖에 없었어.
돌아가실 때까지 붙어 살았으니까요. 계속.
응? 근데 원래 엄마 아프셨어 저렇게.
아프셨어요.
응?
고생을 많이 했어요.
응. 응. 근데 본인 아버지 때문에 더 고생한 거야.
맞아요.
응? 본인의 친정, 뭐, 친정 아버지 쪽 보면 저렇게 한량이야. 먹고 놀고 쓰고 주태배기들 들어오고. 그러니까 엄마 그 속에서 어때? 응? 몰라 엄마 맞기도 했었대 옛날에.
맞아요.
응? 그래서 저렇게 멍자국도 보이고. 그걸 본인이 다 지켜본 거야 옆에서.
그래서 저는 엄마 옆에서 떠나질 못했어요, 사실. 혼자 두고 어디를 겁이 나서 갈 수가 없는 거야.
왜?
큰일이 벌어질까 봐.
왜냐면 아빠는 돈 들어가면 그냥 사정 없었어.
네, 그래서
그래서 본인 아빠 원망 많이 했잖아.
맞아요.
응?
그렇죠.
근데 본인 친정 엄마는 길거지는 한번 해줘야 돼.
음,
응? 원래 제사를 누가 모셨었어? 친정.
오빠요.
응? 지금은 잘 모셔? 응? 지금 서.
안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글프다고 들어오시잖아.
음,
나 지금 그래서 그래. 어, 본인 엄마 딱 옆에 앉으면서 하는 말이 나 좀 길 좀 갈라주지.
음.
우리 점 안 보셨어? 이런 얘기 들을까봐 안 보지 또.
그냥, 어, 그냥 이렇게 그냥 열심히 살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죠. <laughs> 그냥 애들 뭐 키우면서 음, 자고 잘.
그렇다고 아빠 나쁜 사람 아니요.
친정 아빠요?
아니 본인 남편.
저희 남편이요?
응?
어, 저희 남편 착한 사람이에요.
응. 본인 아빠 비하면 본인 친정 아빠 비하면 천사야.
그쵸.
응?
근데 제가 여기 이제 와야지 생각했던 건 사실 음, 그것도 여쭤보고 싶었어요. 이제 이사 같은 것도 여쭤보고는 싶었는데 너무 무리가 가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렇게 있는 거기는 한데 어, 뭐든지 다 그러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본이 받쳐줘야지 되는 건데 도대체 나는 뭐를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될까?
응.
어, 지금 어, 하는 일을 해서 정말 예, 잘 벌 수 있을까? 막 이런 것도 있고.
엄마 사주에는 돈은 있는데 돈이 흩어지는 이유가 원래 엄마 친정부리에 본인 친정 엄마가 원래 이렇게 신뿌리가 강했던 거야.
음,
그러니까 팔자가 센 거지. 그 팔자를 닮아오면은 자식도 딸도 딸은 엄마 팔자 닮아간다 그래. 열심히 살아. 엄마도 본인 친정 엄마도 봐봐. 열심히 안 사는 거 아니잖아.
맞아요.
열심히는 살았는데 결과는 엄마 가실 때 아무것도 없었어. 그런 것이 뭐냐면 그런 풍파를 자식이 건. 본인은, 본인도 엄마가 친정 엄마 옆에 있으면 어때? 그러니까 조상은 가시손이야. 응? 사람이 아프고 힘들면은 병을 고쳐서 풀어내야 줘야 되잖아. 그래 먹는 걸 먹을 거 아니야. 아무리 제사밥을 잘 차려주면 뭘까. 그리고 아픈 가시, 가시손이라잖아 본인이. 오래전서부터 같이 있었는데 본인이 몰라주잖아. 그리고 엄마는 저렇게 멍투성이야. 그러니까 뭐냐. 저렇게 살아있을 때도 저렇게
근데 저희가 형제가 제가 넷이에요. 그러면 엄마가 이렇게 다 이렇게 다니세요?
제일 그 중에 제일 안 쓰던 자식한테 가. 몰라 본인이 누군데 언니들인지 오빠들인지 못 봤지만 본인 따라서 들어온단 말이야. 그리고 다리를 저렇게 절면서 들어온단 말이야 엄마가.
다리를 왜요?
응? 힘드시니까. 몸이 힘드시니까.
음,
그리고 가실 때는 저렇게 제대로, 응? 먹고도 못 가셨단 말이야.
알아달라고 옛날부터 와 있었어. 그런 걸 알아줘야지. 그리고 돈 벌고 싶다고 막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야. 일 열심히 했다고 돈 들어오는 거야. 운 따라 운이 들어 차고 들어왔을 때 내잖아. 문서운도 지고 왔을 때 무리를 해서 가야지. 돈 있어서 집장만한 사람 없어. 근데 무리해서 갔을 때 어때? 거기서 이운이 충, 충당이 되지. 돈 천만 원 일억이 여기 그냥 뚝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 그 운때를 잘 맞추면 어때? 운이라는 거는 어쨌든 와야 될 거야, 나한테. 왔는데 뭐냐, 팔자는 생각이야, 내 생각. 내가 어떻게 마음 먹냐에 따라서. 그래, 무리해서 가자 해서 갔으면 가서 치고 올라가야지. 그리고 엄마네는 빌어먹을 집안이란 말이야. 그건 뭐야? 빌어서 자꾸 자꾸 공을 들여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걸 안 타는 사람도 있고 타는 사람도 있는 거야. 그리고 먼저 저렇게 엄마가 앞에 서면 안 돼. 친정 엄마가. 그럼 꼭 뭔 일이 생겨. 돈 나갈 일이 생기든지. 모르는 거야, 근데. 본인네들이 모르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점집에 와서 왜 구슬하겠어? 왜 풀어내겠어? 똑같은 엄마 같은 사례자들이 제일 많아. 나는 왜 열심히 살았는데 왜 안 돼요? 어? 열심히 쓸 거 다 안 쓰고 먹을 거 안 먹어가면서 벌었는데 맨날 우리 집에 돈 나가요. 돈은 버는 건 한정이 있어요. 사람이 운이 들면 그 돈이 튀겨지는 게 뻥튀기가 튀겨지는 거란 말이야. 그렇게 따지면 저 다 집 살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왜 당장 돈이 없는데?
아, 그거를 감당을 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그랬잖아. 벌려야지 감당이 되는 거고 벌려야지 움직여지지. 근데 운이 없을 때 집을 사면은 쫄딱 망해요.
성성동 말고는 없어요.
지금은 내가 잖아 발전되는 곳을 가야지. 엄마는 길을 열렸을 때. 그러려면 내년에 가야 돼. 올해는 내년에 저쪽으로 못 가. 세종도 지금 뜬단 말이야. 더 뜨기 전에 가야 돼, 뜨려면. 지금 이제 거의 팔십, 칠십 퍼센트 이상 떴어. 사람들이 그래. 그러니까 운이 치고 들어왔을 때 사람은, 우리 신도도 그래요. 딱 그 자리에서 여기 가자 해서 가서 지금은 처음에 일 차, 이 차 분양할 때 성, 성성동 미분양도 있었고 그때 들어가서 몇 억 튀긴 애들도 있어.
맞아요.
제자, 우리 손님들 중도. 근데 지금 들어가면 어때? 보통 사억이 넘는단 말이야. 그럼 튀어봤자 일억밖에, 일억, 이억밖에 못 튀는 거야. 잘 튀어봤자.
근데 시작에 일찍 가냐 늦게 가냐 막차 타냐. 그건 생각하다가 늦어지는 거야. 그래서 팔자가 뒤집히는 거야. 그래서 엄마도 그러잖아. 재작년이면 삼 년 전이면은 거기 이 차 분양할 때 들어갔을 거야.
탕정 쪽으로 가야 되나, 그러고.
음, 탕정도 나쁘진 않아요. 이제 근데 어디 정확하게 이런 데 왔을 때는 어디 정확하게 보고 여기가 나요, 이 집이 나요, 저 집이 나요.
음,
음? 근데 운은 들어와. 운은 언제부터 들어오냐? 음력 구월 달부터 운은 들어온단 말이야. 내년 사월까지. 이때 뭔가 문서를 잡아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운을 가져가는 거야, 이제. 음? 그리고 원래 둘째는 칠성에다 공 많이 들여줘야 돼. 그래서 걔가 일찍 철드는 거야. 첫째하고 달라. 엄마도 키워봐. 첫째하고 많이 달라요.
네.
응?
그 제가 이사를 생각했는데 못 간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이제 막내가 아직 이제 고등학생이에요. 그 올해 졸업반이라 얘가 이제 지금쯤은 이제 움직여도 되겠지 하는 생각이 이제 들어서
일찍도 움직였어도 돼요.
아꼈대요.
응?
아꼈도 입시도 해야 되고 막 지금 그래서 잘 될까요?
걔는 실수만 안 하면 돼. 시험에서.
막내?
걔는 뭐냐면 조금 시험 풀 때 약간 덜렁대는 거 있어. 그거만 조금만. 그래서 걔 어디다 백 일만 걔 시험 백 일 불, 불 잘 켜서 비춰줘.
음,
응? 걔는 머리는 있어. 지금 움직이기는. 근데 걔는 뭐냐면 빨리 문제를 어떻게 보면 긴장하고 빨리 풀어. 그러면 안 틀릴 문제도 틀리고.
근데 이제 다 뭐 마감은 돼서 수시로 보니까 음, 원서 이제 접수만 남겨놓고 있거든요.
응, 수시? 응. 지금 세 군데 어디 어디 가고 싶대.
네?
세 군데 집어넣은데.
응. 잘 될까요?
응, 한 군데는 정확히 돼요.
어, 정말요?
응.
본인이 자꾸 그렇게 말을 해서 제가 아니다.
응.
어떻게 알 수 없는 건데 너는 음. 왜 그렇게 자신을 하고 응, 더 이렇게 알아보고 해야 되는데 그렇질 않고
걔는 딱 그거 아니면 안 해. 그래서 어디 갔잖아, 엄마가. 어쨌든 걔 백 일 앞두고 지금부터 원래 남들은 일 년 전서부터 불공 들여줘요.
음,
응?
저 셋을 다 그렇게 안 해봐서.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도 그 옛날 사람, 그 옛날에 뭐하러 이런 데 다녔겠어.
네.
엄마들이. 왜 산천산천 다니면서 왜 빌었겠어. 빌은 엄마하고 안 빌은 엄마하고 달라. 당장은 몰라 엄마 당장. 가랑비에 옷 젖듯이 젖는단 말이야. 저 공이라는 것도 그래. 한 번에 공들였다가 확 그게 젖는 게 아니란 말이야. 가랑비 옷 젖듯이 하나 하나 묻어 들어가서 지가 힘들 때 그걸 고비를 넘기는 거란 말이야. 또 엄마들이 잘못 생각해. 금방 촉혀놓고 금방 되길 바래. 무슨 번개불에 콩 듯이. 아니야 그런 거.
저는 지금 제가 이렇게 일을 하는 게 잘 맞아요, 선생님?
음. 엄마는 늦게까지도 일해야 돼. 쉬는 팔자는 못 돼.
그런 것 같아요.
응? 그걸 또 억울해하지 말어. 근데 엄마 또 집에 있으면 엄마도 우울증 와. 못 있어.
근데 이왕 <laughs> 나가는 게 이게 제가 일을 가끔씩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게 정말 나하고 잘 맞는 건가?
다 누구나 그런 말 해요.
바꿨기 때문에 한번 중간에 예, 그래 바,
근데, 근데 바꾼 게 더 나아요.
음, 지금 있는 데서도 괜찮아요?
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안 되지?
지금, 지금 시기도 시기고. 그리고 엄마가 요즘은 자신감이 많이 없어졌어.
재미가 없어요.
응? 그래서 내가 내 여가 생활도 필요하다.
그런 걸 못해요. <laughs>
충전할 곳이 있어야지 사람도.
애들이 더 커야죠, 조금 더.
그러다 보면 진짜 늙어서 꼬부랑 할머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나는 아무것도 못했다고 그러고. 그래서 엄마들이 가면 가면 갈수록 왜 우울증이 더 심하겠어. 내 거는 다 없잖아.
저는 그럼 그냥 계속 이렇게 하면 돼요.
그치. 못 버는 건 아닌데 왜.
왜 지금 현장이 잘 맞나 싶어갖고 자꾸 늦춰져서.
조금만 더 기다려. 엄마 사람 상대하고 움직여서 자꾸 왜 사주에 토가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음, 그런 걸 자꾸 인간들하고 자꾸 소개시켜주고 움직여서 하면 엄마랑 잘 맞아.
옮겨가야 되나 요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응, 지금 옮겨봤자 뭐 할 건데. 응?
그 큰애는 이제 또 어, 가을쯤에 서울로 가려고 해요.
응.
시월쯤에.
걔는 움직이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아, 그것도 또 걱정이고. <laughs> 둘째는
큰애는 냅둬. 걔는 냅둬도 지가 고다.
음, 음.
정확해. 흔들리지 않아. 지가 또 선택해서 움직이면.
근데 좀 물러서 <laughs>
응? 엄마도 똑같잖아. 엄마는 안 그래? 다 누구나 그런 건 있어.
다 그래요.
응? 근데 걔는 어쨌든 지가 하려고 해서 움직이면 해서 움직인다 하나.
하려고 하는 건 잘 돼요. 나이는.
음, 그 나이는 움직여져요. 내가 잘 걱정되는 건 둘째가 걱정돼.
어, 전 둘째는 걱정을 안 했거든요, 사실.
왜냐면 내 엄마들이 잘못 아는 거예요. 알아서 자라는 애들이 나중 가서 힘들단 말이야. 왜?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것도 못 해보고, 응?
음,
자기가 움직이고 싶은 것도 참아야 되고, 그걸 어디다 해? 가슴 속에다 묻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부모한테 걱정도 시켜주기 싫- 싫고, 그럼 뭐 자기 자신을 자꾸 어때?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이 자꾸 바뀌어 사라지고, 나 위주로 가는 게 아니라 가족 위주로 간단 말이야. 근데 초년에는 나를 위해서 살아야 돼, 애들이.
음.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고 움직여야 되고, 응? 나가야 되지만 둘째는 어때? 하고 싶은 것도 지가 절제하고 저렇게 자꾸. 그러니까 알아서 하는 사람이 더 힘들어, 엄마. 엄마도 봐봐. 착한 착한 아들이 착한 면 착한 아들이 나중 가서 어때? 힘들어요.
우리 아- 제 아들은 착한 아들이에요.
착한 아들이지.
자칭 착하다 그래서.
응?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 과나 이런 것도 잘 선택을 한 거예요. 음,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응. 그럼 엄마는 뒤에서 공을 조금 들여주고 좀 빌어줘. 자식을 위해서. 응. 그래서 좀 조금씩 조금씩 나아져.
저희 신랑은 왜 돈을 못 벌까요? 돈이 없나요? 그 사람은 돈이 없나요? <laughs>
돈이 흩어져 나가는 거지.
계속 그래요.
그리고 인간 덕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엄마가 움직여야 되는 거야. 안 움직이면 그지돼 엄마는.
아, 제가 벌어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laughs> 하지 말라고 아까 막 이랬는데.
그 엄마는 못해. 근데 아빠는 마음이 어떻게 보면 천하태평이야. 응? 악은 없어 그래서.
네.
근데 생활력은 없는 거요.
근데 뭐를 하나, 어, 이제 일을 하다 그만뒀어요, 사실. 계속 오래 좀 안 좋고 해서 이제 그만둔 지 한 뭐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다시 또 그 하던 일을 다른 회사로 해서 할 것 같아요. 그거는 잘 될까요?
잘 된다 소리는 안 나와.
아, 진짜요? 잘 돼야 되는데. 그럼 우리 굶어 죽어.
그래서 엄마가 이제 빌으라고. 그냥 열어서 열, 열심히 번다고 되는 거 아니야. 응? 잘 봐봐. 엄마가 지금까지도 와 봐봐.
어,
내가 할 게 있고 신이 할 게 있고 내 조상들이 해줘야 될 게 있고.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촛불 켜놓고 빌겠어? 다들 그지였어. 엄마보다 더. 사람 운이라는 게 따라들어야 돼. 아무리 열심히 사는 거하고 운이 없으면은 안 돼. 운이 따라 들어야 돼. 운을 열라고 비는 거야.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저 일찍 죽어요?
안 죽어.
누가 전에 저 일찍 죽는다 단명합니다.
아,
단명합니다. <laughs> 이래, 이러셔가지고 아, 그 순간 애들만 생각나더라고요.
아, 일찍 죽긴 왜 일찍 죽어요.
아, 그래서 나 이제 고생 많이 하지 말라고 <laughs> 일찍 죽나 보다.
아, 그리고 엄마는 자궁하고 갑상선 잘 관리 잘해.
아,
응? 검사해요?
아니에요. 이제 해보려고 여지껏 안 했거든요. 그래서 어, 해, 해야 할 것 같아서.
해야 돼. 그냥 호르몬적으로 자꾸 관리 잘해야 돼.
음,
그리고 엄마는 나를 위해서 뭔가 내 건강을 위해서 뭘 해본 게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다 그래서 사람이 훅 가는 거야, 한 번에.
다들 그렇게 살잖아요.
병을 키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미리미리 일찌감치 막아놓으면 쉬운데 병을 앓고 나서 병원 가면 뭐 할 거냐고. 어쨌든 엄마는 하나 알려줄게. 본인 친정엄마는 길 걸러서 잘 보내드려. 그럼 도와줄 거예요.
예전에 돌아가시고 얼마 안 지나서 언니가 했다고 그랬었거든요. 큰언니가.
세 번은 풀어줬어야죠. 그랬으면 저렇게 안 와. 저렇게 멍자국 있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왜 어려운 저한테 오셨어요?
잘 되게 해주려고 오는 거지. 나는 우리 집 종갓집 막내요.
저요? 아, 저도 종갓집 막내. 아, 신랑이.
근데 내한테 오잖아, 신이. 응? 누가 제일 못, 난 빚덩어리, 산덩어리 올려야 되는데 나한테 오냐고. 다 이유가 있어. 한풀이를 해줘야지 그분이 나를 도와줘. 도와주려고 온 건데 엄마가 몰랐던 거고. 그래서 옛날부터 조상손은 가시손이래. 응?
우리 엄마가 이제 돌아가실 땐 제가 이렇게 옮길 때도 그랬고 가시는 것도 이렇게 다 보고 그래서.
그러니까 생시처럼 저렇게 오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본인 엄마 얻어 맞았는지 아빠한테 그랬는지 어떻게 알아.
그쵸. 고생이 막 고생 정말 고생만 하다가 이제 일찍 돌아가셨죠.
응. 친정부를 잘 풀어줘야지 엄마가 운이라는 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디 한 군데 이런 데 정해놓고 딱 삼 년만 잘 믿어봐. 돈 아깝다고 하지 말고.
삼 년이나. 그 전에 빨리 잘 돼야 되는데.
응? 그러니까 꼭 첫 번째 관문은 내 부모. 내 부모만 해주는 게 아니야. 시댁부를 같이 해서 주는 이제 엄마가 이제 왔으니까, 응? 풀어내주고. 그러면서 시댁 같이 잘 해서 보내드려야지. 그 다음부터 시작이야. 그래야지 남편 사업도 움직여지는 것도 도와주는 거고. 엄마 하는 인간들 끌어다 줘야 될 거 아니야, 엄마는. 응? 그래야지 계약이 되든지 뭐가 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래?
제 부동산 하는 거를 보여요?
그럼. 내가 그래서 토에다 와서 사람들 끌어와야지 엄마가 돈 벌지. 응?
저 언니하고 같이 사무실에도 있었는데요.
언니랑은 안 돼. 본인랑은 끊어낸다는 말이야, 이렇게.
음, 아, 같이 사무실에서 일하는 게 안 맞아요? 잘, 잘하고 있더라고요.
응?
언니는 잘하고 있더라고요.
그러잖아. 본인은 이제 내 그런 걸 끊어줘. 엄마도 그렇고 보내주고 시댁부도 조상님들 잘 풀어서 해주고. 그 다음 바뀌어, 진짜 바뀌어요. 그것도 투자야. 그 돈 아까워하지 마요. 제일 먼저 앉는 사람이 이유가 있는 거야. 엄마 들어올 때. 저런 게 안, 안 타면 절대 조상이 안 와.
근데 우리 엄마가, 음, 걱정은 오빠가 더 많이 될 텐데.
다른 거야.
아, 저는 그러니까 이사는 성성동 쪽이 맞다고요. 탕정의 호반 쪽에 이렇게 넓을 거 했었거든요.
원래. 응. 응. 일단 움직여서 어디 하나 믿고 애들은 좀 빌어주고 엄마는 친정엄마는 잘 풀어주고. 진짜
음,
그렇게 잘하셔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엄마가 저랑 이렇게 같이 붙어 다니시는 거예요?
오래됐어, 오래.
돌아가신 지는 오래됐죠.
그러니까 엄마 따라다니지도 오래됐다고.
한 십오 년 정도 되셨으니까 돌아가신 지.
누가 알아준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음.
잘 생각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